안녕하세요, 나예입니다. 오늘은 제 방을 소개시켜드릴 텐데 여기는 제 침대이고요. 이렇게 누워서 잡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노는 곳이고 하트 카펫이 깔려있고요. 여긴 제가 어, 책 읽는 곳. 화면 조정 중. 책상 위에 있는 물건은 아주 아주 신선한 신상인 게임기와 정말 쫀득한 슬라임과 책, 연필 지우개, 그리고 인형, 계란 후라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다시 어, 화면 조정 중. 여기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-, 공간이고요. 그러면은 부엌으로 가봅시다. 여기가 저희 부엌이고요. 아주 아주 넓습니다. 여기서 밥을 먹고 여기서 저는 뛸 수도 있고요. 아, 이 음식들은 어제 먹고 남은 음식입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한번 네, 앉아보겠습니다. 아, 음식이 왜 반대 있냐고요? 저기가 제 자리고 저기는 제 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음, 그러면은 제가 음, 순간이동을 해볼게요. 쓰리, 투, 원. 짜잔. 아, 저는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제 제가 좀 밥을 먹고 침대에 있지도 않는데 너무 졸려서 이만 끝내겠습니다. 안녕.